매일 태어나는 새로운 것들로 오늘도 세상은 풍성해진다. 은젤의 체험 리뷰 로그, viewing log.
요즘은 정말 많은 분들이 유튜브를 하시잖아요. 그중 구독자 500명을 달성하고 90일 내에 3회 이상 업로드를 하고 1년간 시청시간이 3000시간 이상인 분이시라면 마플샵을 주목해주세요. 가장 편리하게 수익을 극대화하는 방법이죠.
짠! 너무 귀엽고 예쁘죠? 제 본계정인 은젤 ASMR 굿즈랍니다. 저는 이 굿즈들을 제 유튜브 채널 쇼핑 탭을 통해서 판매하고 있는데요. 아직 안 사신 분들은 사주세요는 오늘 하려던 이야기가 아니고 은젤 스토어의 제품들은 주문과 동시에 마플샵 측에서 제작해서 판매까지 이루어지기 때문에 저는 굿즈를 팔지만 재고 걱정이 하나도 없어요. 제품을 판매할 때는 재고 처리가 가장 골칫거리인데 그 점에서 최고 아닙니까?
요즘은 정말 많은 분들이 유튜브를 하시잖아요. 그중 구독자 500명을 달성하고 90일 내에 3회 이상 업로드를 하고 1년간 시청시간이 3000시간 이상인 분이시라면 마플샵을 주목해주세요.
위 조건들을 달성하셨다면 유튜브 쇼핑을 이용하실 수 있고 마플샵을 유튜브 쇼핑 서비스에 연동해서 추가 수익을 창출할 수 있거든요.
가장 편리하게 수익을 극대화하는 방법이죠.
마플샵은 유튜브 쇼핑 공식 플랫폼 파트너사예요. 브라이언 님도 마플샵을 연동해서 유튜브 채널 스토어가 활성화되어 있는데요. 브라이언님 사례처럼 영상 관련 상품 판매로 제품을 홍보하면서 구매를 유도할 수도 있어요. 마플샵을 유튜브 쇼핑에 연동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마플샵에 가입하고 크리에이터 신청을 하고 유튜브 연동을 아래 링크에서 한 번에 연결하고 싶은 유튜브 채널을 선택하면 끝이랍니다. 이제 마플샵에서 상품을 디자인하고 상품을 등록하고 공개 처리를 완료하면 유튜브 스튜디오에서 내 상품을 세팅할 수 있어요. 유튜브 스튜디오에서 내 채널 스토어에 노출할 상품, 특정 영상과 함께 판매할 상품을 태그하면 세팅 완료! 바로 판매가 시작된답니다. 저는 마플샵의 강점을 예전부터 알고 있었기 때문에 마플샵을 오랫동안 이용해 오고 있는데요. 포스팅 비용을 들일 필요 없이 상품 제작부터 판매, 배송, CS까지 올인원 서비스를 지원해주고요. 소스만 있다면 부담 없이 1200여 개의 재고 없는 굿즈 제작이 가능하답니다. 저는 마플샵과 콜라보를 했었기 때문에 소스도 마플샵에서 제공해 주셨었다는 거. 뱀파이어 카밀라 캐릭터 다시 봐도 너무너무 예쁘죠?
즐겁게 유튜브를 하기 위해서는 안정적으로 수익이 창출되어야 하는 것이 필수 조건이죠. 오늘 영상 참고하셔서 손쉬운 마플샵 유튜브 쇼핑 연동을 통해서 재고 관리 부담 없이 나만의 굿즈 판매로 유튜브 추가 수익 꼭 얻어가세요.
나만의 브랜드 연계 상품도 유튜브 공식 파트너사인 마플샵을 통해서 유튜브 쇼핑 탭으로 판매할 수 있으니 지금 당장 마플샵에 가입부터 하자고요.